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국민권익위원회 블로그 기자단 소속 주건욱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만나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저는 국민신문고과에 근무하는 김경민 사무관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그 국민신문고과에서 하는 업무와 그 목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?
저희 직원 다 거기 다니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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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국민신문고과는 과 이름에서도 좀 드러나시겠지만 국민신문고라는 시스템을 기반으로 정부가 국민들과 잘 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
4, 5, 6 중에 하나 선택하시죠.
그래서 일단 국민신문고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그 위에서 민원이라든지 국민 제안이라든지 토론 이런 식으로 정부와 국민이 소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.
예. 3월 달이요?
그것들을 중앙부처나 각급 지자체 이런 행정기관에서 잘 소통하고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점검하고 사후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회의실 있으면 가야 될 것 같아요. 예. 3월.